국대 출신 선생님을 어디서 만나보겠어요? 안녕하세요. 운동하는의사 닥터스핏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서 꽤나 조회수가 높은 컨텐츠가 뭔지 아세요? 바로 로잉머신입니다. 꾸준히 많은 분들이 로잉머신에 대한 정보를 많이 찾고 계시더라고요. 이게 아마 일반 가정집에서 로잉머신 사놓고 쓰는 것 자체가 되게 좀 쉽게 보기 힘든 그림이었나 봐요. 저 같은 경우에는 크로스핏에서 처음 접해봤는데요. 되게 운동 효과 좋다는 건 그때부터 알고 있었거든요. 올바르게 타는 자세만 익히면은 만사 오케이 이긴 하지만은 집에다 요거를 사다 둘 생각을 하니까 조금 더 제대로 정확하게 로잉머신 타는 걸 배우고 싶은 욕구가 샘솟더라고요. 전에 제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서 크로스핏 스타일로 로잉 타시네요? 하는 댓글을 보고 아, 그럼 조정을 하는 사람들은 좀 다른 스타일로 로잉을 타나? 하는 의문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럴 법도 한 것이 크로스핏에서는 대부분 로잉을 길게 타진 않거든요. 대부분 끽해봐야 뭐 500m를 타든지 칼로리 단위로 해가지고 뭐 20칼 탄다든지 이런 식으로 조정과 비교했을 때 그렇게 길지 않게 짧은 텀을 타기 때문에 진짜 자세가 좀 흐트러지더라도 되게 파워풀하게 빡빡빡빡 당기고 끝내면 되는 거였거든요. 하지만 조정 경기 같은 경우에는 2000m를 꾸준하게 계속 지속적으로 타야 되기 때문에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힘을 쫙 쏟아붓는 크로스핏 스타일과는 조금 다를 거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헬스, gymnastic, 크로스핏 이런 것들은 동작을 위한 세미나가 되게 활성화되어 있는데, 근데 로잉머신은 진짜 아예 찾아볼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던 차에 제가 몇 년간 가까이 지내던 트레이너 쌤이 있었는데 같이 일하시는 선생님이 조정 국대 출신인데 조정에 관한 세미나를 계획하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서 바로 그 수업을 듣고 왔습니다. 제가 4시간 남짓한 세미나에서 조정을 타기 위해서 알았으면 정말 정말 좋았을 만한 요소들을 간단하게 제가 배운 바를 여러분께 전달해 드릴게요. 자, 우선 로잉머신 세팅과 시작부터 말씀드릴게요. 우선 많이들 하는 실수가 이 발판 세팅인데, 보통 여성분들은 0에서 2 사이, 남성분들은 뭐 한 2에서 4, 5 사이 정도로 발을 걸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발 사이즈가 265인데 보통은 이렇게 2 내지는 3으로 두고 로잉머신을 타게 돼요. 이건 그때그때 맞춰서 조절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댐퍼 세팅인데, 댐퍼 같은 경우에는 쉽게 이해하시려면은 그냥 로잉머신 당기는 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더 정확히는 이 댐퍼가 줄이느냐 아니면은 느리느냐 따라서 이 한 번 팬이 돌고 나서 얘가 감속하는 속도에 차이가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댐퍼를 완전 낮춰서 돌리게 되면은 이 팬 안으로 공기가 적게 유입이 돼가지고 얘가 감속되는 속도가 느려져서 다음번 당길 때 수고가 덜해지게 되고, 댐퍼를 높이게 되면은 한번 로잉을 당기고 나서 얘가 빠르게 감속이 되기 때문에 더 페이스 높게 당겨야지 이 속도가 유지가 되게 됩니다. 보통 크로스핏 할 때 10으로 놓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봤는데, 그때 제가 세미나에서 코치님은 여성분들은 한 2에서 5 사이로 맞추시고 남성분들은 4에서 7 사이 정도 맞추면 적당하다 하시더라고요. 세미나에서 그때 저는 5.5 정도 맞춰놓고 로잉을 당겼거든요. 그래도 기록이 이렇게 잘 나옵니다.
항상 로잉 타실 때는 맨발로 타면 안 되고 신발 꼭 챙겨 신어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집에서 로잉 탈 때 전용으로 신는 실내 트레이닝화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쓰고 있고, 자, 이제 그럼 간단하게 로잉 타는 네 가지 동작 빠르게 훑어볼게요. 우선 로잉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시작해서 당겼다가 다시 되돌아가는 4단계로 나눠집니다. 1단계는 최대한 고관절과 무릎 관절을 이렇게 굴곡시켜서 최대한 끝에 닿이게 해줍니다. 요거를 캐치라 그래요. 그 다음은 드라이브라고 하는데, 우리 로잉 머신은 다리가 60, 몸통이 30, 팔 어깨는 한 10 정도 힘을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다리를 이렇게 쭉 펴줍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될 게 다리를 그냥 이렇게 빡! 빡 강하게 차는 게 아니라 지그시 다리를 꾹 꾹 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밀어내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 드라이브예요. 그래서 드라이브 보여드리자면은 어때요? 다리만 이렇게 지그시 꾹꾹 눌러주는데도 팽 소리가 충분히 나오고 있고 속도도 꽤 잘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바로 드라이브. 그 다음에 마지막 피니쉬는 드라이브 직후에 팔만 이렇게 당겨주면 됩니다. 이때 많이 하는 실수가 노를 가슴팍으로 너무 이렇게 당겨서 올라가는 거나 아니면은 너무 막 밑으로 이렇게 당겨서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러시면 안 되고 그냥 여기 핸들은 거의 명치 부근이나 그 바로 위쪽 어딘가에 온다는 느낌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구간별로 따로 훈련하는 법도 그때 세미나에서 배웠어요. 그래서 여기서 당기고 당기고
이런 느낌으로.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요. 이제 끝은 리커버리인데 우리 앞에 했던 순서를 그대로 되감기 해주시면 돼요. 처음에 우리가 로잉 머신을 빡 다리를 밀면서 이렇게 당겨줬죠. 그 다음에 팔을 펴주고 몸 앞으로 따라가면서 무릎을 접어주면 됩니다. 천천히 보여드리자면 피니쉬에서 다시 리커버리, 피니쉬에서 리커버리, 피니쉬에서 리커버리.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당기다가 점점 속도를 붙여서 자연스럽게 연결시켜드리면 됩니다. 크로스핏 하시는 분들이 흔히들 실수하는 요소가 뭐냐면은 너무 이제 빨리빨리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이렇게 서두른다는 거 있어요. 사실 이렇게 하면은 짧은 시간 동안 빠르게 할 수는 있거든요. 근데 길게 타기는 부적절할 뿐더러 제가 아까 할 때 체인이 계속 출렁거리는 거 보이셨죠? 이게 그때 코치님 말씀해 주셨던 게 체인이 자연스럽게 빨려 들어가면은 저항을 덜 받는데 얘가 막 이렇게 요동치면서 들어가게 되면은 저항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거리가 그만큼 많이 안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로잉 머신 세미나 듣고 나서 크로스핏 센터에서 그 배운 거 토대로 그대로 해봤거든요. 근데 실질적인 시간 차이가 많이 안 나요. 저랑 같이 WOD했던 회원분들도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빨리지 않은데 왜 끝나는 시간 비슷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로잉 머신에 대한 이해도 중요하고 제가 세미나에서 그렇게 바랬던 효율적으로 로잉 머신 잘 당길 수 있는 거를 체득한 셈이죠. 자, 자세 관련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거 몇 가지 찝어보자면요. 첫 번째로 호흡. 호흡은 이때 꾹 참고 있다가 내뱉고 리커버리 하는 동안에 다시 들이마셔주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브하고 피니시 할 때 사실 상체가 어느 정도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너무 이렇게 길게 당기려고 이렇게 눕는 분들이 계신데, 누우면은 그만큼 이렇게 세워서 다시 리커버리 가는 동안에 힘 손실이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비추하고요. 상체 움직이는 각도는 1시, 11시, 1시, 11시 이 정도만 조금만 왔다 갔다 해주시면은 충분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지적받았던 요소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로잉은 노젓는 거니까 노 잡은 팔을 내렸다가 다시 돌리고 올리고 내렸다가 올리고 이렇게 파닥파닥 파닥파닥 하는 게 필요하지 않냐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실제 조정을 할 때도 그렇고 별로 이렇게 팔을 위아래로 움직이는 구간이 많지 않다고 해요. 배가 가는 속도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하대요. 그래서 그냥 일직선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제일 좋고, 이 앞에 사각형 박스를 보시면은 박스를 반으로 갈랐을 때 이 절반 위에 항상 체인이 왔다 갔다 하면 된다고 합니다. 요게 이제 제가 그동안 제일 잘못했던 그런 요소였어요. 당연히 제 영상 하나 보고 로잉 머신 자세를 다 마스터하는 거는 불가능해요. 이걸 통해서 로잉 머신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이해도를 높이고 로잉 머신에 대한 친숙함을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국대 출신 선생님을 어디서 만나보겠어요? 거기서 배우고 자세에 대한 피드백을 받으면은 여러분의 운동 자세도 좋아지고 로잉 타는 거에 대한 어떤 접근성을 훨씬 더 낮출 수가 있을 거예요. 진짜 제가 홈트 아이템 여러 가지 갖고 있지만은 로잉 머신이 진짜 꿀템인 것 같아요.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에 사람 진짜 조져놓을 수가 있거든요. 올바르게 타는 방법만 익히신다면은 부상 위험도 낮추고 운동 효율도 높일 수 있고 더 건강한 몸을 만들 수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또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